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오늘 제주의 워터월드에 왔어요. 여기 보면은 워터 미디어 아트가 있다고 하거든요. 저랑 같이 한번 가보면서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. 우와, 여러분, 여기 되게 멋있지 않나요? 약간 마치 워터파크인 것 같아요. 오, 물이 진짜 있어요. 시원해. 와, 아이들 데리고 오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여기 수심이 낮아가지고 어린 아이들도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고, 성인들도 이런 미디어 아트와 물놀이가 결합된 게 처음이다 보니까 신기하게 되게 구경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와, 오, 파도가 치어요. 마치 워터파크에 놀러 온 것처럼 너무 신나요. <laughs> 물도 따뜻해가지고. 와, 이렇게 가을에 이런 여름을 즐길 수 있는 것도 되게 색다른 경험이지 않나요, 여러분? 너무 재밌어요. 아, 요거는 마그마 계곡을 형상화한 아트라고 써있어요. 수영장에다가 이렇게 예쁜 꽃들을 이렇게 잘 조형물을 설치해 놓은 것 같아요. 인생샷 찍기에 되게 좋지 않나요? 그쵸? 이 사진에도 되게 이쁘게 나오지 않나요, 여러분? <laughs> 가볼까요? 여기 오면 <laughs> 공들이 많아요. 아, 깜짝이야. 야! <laughs> 신나 보나쌤. 와, 여러분, 여기 너무 멋있지 않나요? 신기하죠? 너무 신나요. <laughs> 여러분, 여기 숲속의 공주님이 된 것 같지 않나요? 약간 구름과 꽃이 너무 예쁘죠? 아름다운 약간 숲속의 공주가 된 기분이에요. 와, 여기는 진짜 우주의 세계에 왔는데요? 우주선도 보이고 외계인도 있어요. <laughs> 신기하죠, 되게. 여러분, 이렇게 다 구경을 마치고 나면은 여기 상점이 보이거든요. 여기 보시면 다양한 예쁜 소품들을 구경하실 수 있어요. 엄마도 들어가 보자.
뭔가 깊은 곳에 들어가는 것 같은 거 맞잖아. 들어오니까 깊진 않고.
네, 그쵸, 얕죠?
물보라에 빨려 들어가는 느낌인데?
물보라에
약간.